이거 무슨 차예요, 사장님?
요건 이제 80년대 홍인, 80년대 홍인.
오, 향이. 요건 뭐예요?
그건 이제 충차, 벌레 충차 써가지고 충차인데, 요거는 이제
아, 이렇게 조금.
어린 잎을 보이죠? 어린 잎을 먹고 논 네.
애벌레? 예, 나비 애벌레.
예, 애벌레가 좀 원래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똥을 받아가 이제 차로.
발견하기 힘들 것 같은데.
예.
예.
힘들죠. 이게 똥을 이게 크면 클수록 똥이 크잖아요.
귀한 거네요.
적은 벌레가 이제 똥을 놓기 때문에 보통 이게 이 보통 중시차락 하기도 하고 이게 좀 광범위해요. 이게 원래 하면 중차 그러면 벌레가 놓은 차를 중차락 하는데 보통 이제 차가 오래되면 차를 먹고 놓은 똥도 있거든요. 그것도 중시차락 하고 원래 하면 벌레가 먹은 똥을 이제 중시차로 이야기해요.
뭐가 다른지 우리 잘.
이렇게 오래됐는 게 없죠, 이렇게.
예. 그거는 얼마 됐을까요?
이거 한 20년 넘었죠.
예.
그게 이제 숙성이 계속 되는 거죠, 숙성이. 차 요만큼 하면 물량으로 따지면 2리터, 3리터 먹죠.
오.
어마어마하지, 물량이. 이거 가진 사람이 없지, 이제. 이렇게 이제 하면 이제 물을 투과시키거든요.
예.
투과시키는 순간 이게 이제 색깔이 변하잖아요, 이제 물 색깔이.
어떻습니까?
좀 뜨거웠어. <laughs> 조금 쉬었다가 식혀서 먹을.
네.
그래야 맛을 알 것 같아요.